생일인데 경아 아니었으면은 생일도 모를 뻔했어. 아이고, 요새
저희 생신 축하드려요.
아, 고마워.
유튜브 한다고 저거 편집하고 웃자고 한다고 저게 신경을 바짝 쓰다가 보니까
아니, 아무리 그래도 신랑 생일을 잊어먹어.
많이 서운했죠? 어?
너 서운하기는.
<laughs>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아요. 당신이 좋아서 저거 하라 그래가 하다가 보니까 취미가 딱 붙어갖고 이제는 막 재미가 나가지고는 저기서 손을 뗄 수가 없어요.
오래.
<laughs> 그러다가 보니까 이렇게 대띠서 경아야, 너 저거 산다며, 케이크
알았죠?
아, 케이크 사야지.
산다며,
어?
어.
여기 가서
케이크 사자.
케이크?
케이크 한 개 산.
우리 규빈이
규빈이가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아, 고마워.
좀 이따 해야지.
이거 봐.
엄마, 나 떨어뜨렸어, 이거.
아, 오늘 저기 내 생일이라고 이거 경아가 이 뭐야 고기 파티를 해줘가지고 여기 좀 고깃집에 왔다.
이거는 닭갈비야, 닭갈비. 이거는 닭갈비. 닭가슴살.
이게 잘 안 나오는데?
어?
껍질, 껍질.
껍질 알아요.
껍데기 진짜 맛있네.
이건 무슨 아, 나 사이다 먹고 싶다.
먹어.
한 개 먹었어. 두 개 먹었어. 한 개 먹었으면 두 개 먹을 거야.
세상에. 비싸다. 꽃갈모자 많이 써봤어요?
아, 처음이에요, 처음.
아, 그래요?
네.
이야, 참 멋지십니다.
<laughs>
꽃갈모자가 잘 어울리네요.
아, 그래요?
예, 당신 철이 안 나서 그런지 그 꽃갈모자를 쓰니까 완전 동심의 세계로 간 사람 같이 너무 예뻐요.
야. 아, 그래요? 네, 난 어린아이의 마음이에요.
아, 그렇죠?
네.
그렇구나.
네.
우리 집 테라스가 이렇게 또 사진에 담으니까 이렇게 멋진 게 나오네.
<laughs>
케이크도 나오게.
아, 엄마, 나 할아버지.
<laughs> 멋집니다요.
네?
멋져요. 자, 한 잔 드세요.
자, 건강합시다.
<laughs>
행복합시다. 자.
규빈이가 기다리던 생일 케이크 시간.
이야, 가만있어 봐. 이거 근데, 야야야, 규빈아.
야, 야, 그 불 끄면 안 돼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할아버지는 7살, 규빈이는 6살. 할아버지가 규빈이보다 한 살 많네.
할아버지가 한 살 많다.
아, 왜 아깝다.
<laughs>
그럼 왜 할아버지 됐어요?
어?
아니,
<laughs> 어?
나보다 더 많으면 학교 가야지. 학교 가야지.
뭘 한다고?
<laughs> 맞네. 왜 학교 안 가고 이래 늙어버렸어요?
뭘 한다고?
학교를 가야지. 규빈이보다 한 살이 더 많으면 학교를 가야지. 왜 이렇게 늙어버렸어요? 예?
알았어, 가만있어 봐.
7살이면 아직 학교 안 가.
으쌰, 으쌰,
아직 학교 안 간대. 이제 8살 돼야 학교 가니까.
아.
으쌰,
오!
으쌰.
응?
규빈이 이제 불 꺼요.
응, 불?
아니, 이제 켜야지. 어.
와인 따시는데 무슨 공사하시는 것 같아요.
야, 이거 와인을 말이야. 이거 안 따봐가지고, 이야. 야,
오늘 생신이라서 제가 좀 럭셔리하게 오늘.
오, 이거 대박.
야, 그래. 이야.
와, 규빈이 축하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응?
응? 이게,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처음 해보시는 거예요?
어휴, 오늘 힘 많이 쓰시.
우와, 마술, 이게 뭐야, 마술 부리는 사람 같아. 아니, 차력하는 거.
이야,
<laughs> 규빈아,
<laughs>
수고했다.
박수!
아, 박수.
규빈아, 노래, 노래, 노래.
자, 할아버지 노래 해드려.
자, 자, 규빈이 노래해라.
규빈아, 시작.
자, 자, 시작.
할머니랑 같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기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